이렇게 자전거 타고 다니면서 이렇게 저거 힐링하는 길이라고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그 밑에 거는 지금 강인데 오리들도 놀고 단풍도 지금 이쁘장하게 들었습니다. 근데 뭐 까마귀 소리가 <laughs> 너무 납니다. 어, 좀 일본어는 까마귀가 국조입니다. 그래서 잡지도 못합니다. 음. 이거 털먹이입니다. 털먹이, 다른 이름도 있습니다. 갯먹이, 말꼼치, 뭐 여러 가지 이름이 있습니다. 근데 통상적으로 털먹이입니다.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날씨가 좋아갖고 요 털먹이가 이거 가을 되면 꽃이 피더라고요. 뭐 국화꽃입니다. 이거는 이 꽃말은 한결같은 마음입니다. 다시 찾은 사랑이고. 근데 이거 먹이라고 이거 쌈 싸 먹으면 안 됩니다. 요거는 독초가 있는 꽃입니다. 이거를 먹으려고 하면은 삶아 갖고 삼, 사 일 물에 담갔다가 먹을 수 있어요. 우리 먹이를 까면은 손이 새카맣게 물이 들잖아요. 요거는 그거보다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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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큰 독이 있어요. 그러니까 약초 겸 식용이 가능한데 될 수 있으면 드시지 마세요. 이거는 개 거품 뭅니다, 진짜로. 이거는 공기 정화 식물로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화단에서도 어디 전라 피고 많이 키우고 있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